안녕하세요. 싱글맘 한서영입니다. 반갑습니다. 모든 잘못은 열두 살 아들 강한 딸 우리 딸이, 말대꾸 잘하는 여덟 살 우리 아들 태양이. 아빠 없어도 충분히 정말 충분히 행복하게 잘 살고 있답니다. 오늘 제가 연예인들과 찍은 사진들이 많은데 하나를 공개할게요. 십 년 전쯤인데요. 그때 제가 좀 말랐죠. 다시 마르고 싶어요. 탤런트 전원주 씨와 부산에서 일박 이일 함께 잤답니다. 코를 어찌나 골던지 부지런하셔서 아침 뉴스와 드라마도 보시더라고요. 의료병원 광고 촬영으로 제가 전원주 씨를 섭외하여서 광고 촬영하였답니다. 케이비에스 아침이 좋다 프로그램의 탤런트 노현 씨와 제가 리포트로 찍었거든요. 노현 씨도 제가 섭외했었답니다. 소통 전문가 방송인 김대현 씨죠. 방송도 같이 하고 강연도 같이 하고 성격 진짜 재밌습니다. 가수 춘자 씨 아시죠? 성격 진짜 짱짱짱짱 언니예요. 시원시원하고 정말 좋아요. 언니 진짜 그때나 저도 그랬지만 날씬했는데 지금은 둘 다 둥둥이가 됐어요. 잘 뺍시다 언니. 언니 빨리 보고 싶어요. 빨리 제가 행사 많이 잡을게요. 십 대 부활 보컬 김동명이네요. 동명이가 저희 집 근처에 왔어요. 제가 불렀거든요. 성격도 좋고 매너도 좋고 진짜 좋은 동생이랍니다. 이번에 솔로 앨범 자, 발표했거든요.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언니 먹자 먹자 먹자. 양혜선 언니 아시죠? 진짜 성격이 남자 성격 같은 쿨한 성격이죠. 거짓말을 못하는 스타일이에요. 저보고 이쁜 얼굴이라고 히히히. 맞는 말을 어찌나 잘하는지. 언니 멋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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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니 멋져 빨리 부르고 싶어요. 언니 멋져. 가수 엄우현 씨네요. 홍보대사로 행사 공연으로 저한테 플러스 도움 더 주는 언니죠. 언니 남편분이 형부와 더 친한데 나보고 행사 빨리 따오라고 빨리 잡아라고. 아휴. 개그맨 정승환 씨와 송영길 씨 아시죠? 두 친구는 저와 많은 행사도 했고 개인적으로 좋은 관계랍니다. 정승환 씨가 저한테 누님 불러서 제가 혼내줬어요. 누나로 불러. 누님이 뭐니? 나 아직 안 늙었거든? 네, 누나. 가수 박강성 씨네요. 창원시 가을 낭만 콘서트 행사 때 제가 섭외해서 무대에 올려드렸답니다. 가수 신효범 씨 언니죠? 창원시도 했고 서울에서도 했고 행사 때 많이 도움 주셨던 언니예요. 언니 자주 부르고 싶어요. 개그맨 수다맨 강성범 씨입니다. 성격 진짜 좋아요. 이분도. 저보고 언제 소주 한잔 할래요? 성범 씨가 술 산대요. 네, 그렇게 하죠. 기획사 그 대표님하고도 친하거든요. 같이 먹어요. 잘 잡아봐요 한번요. 조만간 봐요.
가수 클론 구준엽 씨네요. 진짜 어쩜 어쩜 그리 착하신지 정도 많으시고요. 진짜 인자하고 진짜 왜 결혼을 못했는지 이해가 안 가요. 이렇게 좋은 남자를 왜 안 데려가는 건지 모르겠어요. 진짜 좋아요. 나 이렇게 착하신지 몰랐거든요. 정말 감사드리고 클론 구준엽 씨 화이팅! 이세창 씨, 탤런트 이세창 씨하고 와, 일을 가끔씩 하거든요. 하면은 하루 반나절 같이 일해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밥 먹을 때 밥 먹는데 식당 주는 아줌마가 사진 한 장 찍어주세요 해가지고 어떻게 저도 같이 찍었네요. <laughs> 가수 천태만상 부른 가수 아시죠? 천태만상 윤수연 씨. 제가 창원 씨 행사 때 섭외해서 함께 했답니다. 노래를 어찌나 잘하고 그냥 분위기를 잡는지 아주 기분 좋았죠. 그날 아는 동생 데려가서 일 박 이 일 좋은 시간 보내고 왔답니다. 저도. 히히히히. 탤런트 김형일 씨예요. 김형일 씨 같은 경우는 저하고 개인적으로 호흡을 좀 많이 맞춰요. 그러니까 방송도 그렇고 뭐 광고도 많이 했거든요. 한번 보시겠습니까? 저때 제가 갑상선 암 수술을 해가지고요. 목소리가 안 나왔어요. 그래서 목소리는 제가 더빙을 했거든요.
어, 너무 이쁘다.
다른 분으로. 참 힘들 때였어요. 고생도 많이 했고요. 목소리가 안 나와서. 그래도 열심히 일했죠.
와, 좋다.
케이비에스 아침이 좋다 뭐 리포터로 김형일 씨와 함께 했는데요. 저 때 정말 저는 많은 깨달음이 많을 때였어요.
네, 느낌이 달랐어요.
절대 아이 아빠 안 도와주기로 했죠. 너무 힘들었거든요. 가수 유진표 씨, 천년지기 노래 아시죠? 가수 유진표 씨랑 저랑 음, 이번에 최근에 어, 라이브도 했었어요. 가수 라이브도 뛰고 다음 달은 아마 자주 라이브 뛸 것 같아요. 둘이서. 저한테 노래 지도한답니다.
이렇게 살라고 이별 맺었나. 차라리 저 멀리 둘걸.
<laughs> 개그맨 최홍림 씨네요. 방송도 같이 해봤고요. 경조사 때 자리를 만났어요. 그래서 만나서 우리 다리 어릴 때였는데 이렇게 안고 사진 같이 찍었네요. 근데 방송에서 나오는 그 성격이 좀 이상할 것 같잖아요. 전혀 안 그래요. 정말 좋으세요. 재미지고요. 그러니까 방송과 다르다고 할까? 정말 달라요. 되게 좋으세요. 그거 인정. 좋다고 인정. 우리 다리 너무 이쁘다고 사진 찍고 싶다고 방송 끝나고 착각 찍었네요. 개그맨 박수홍 씨예요. 방송국에 갔는데 조세호 씨를 만났어요. 그래서 만나서 조세호 씨가 우리 아들한테 이만 원 돈 용돈도 줬어요. 그래서 세호 씨, 그 돈 잘 썼고요. 감사해요. 더욱 대박 나세요, 세호 씨. 개그우먼 홍윤화 씨죠? 지금 너무 잘 나가는 것 같아요. 저희 집에서 그때 와가지고서 촬영도 했는데요. 보기 좋아요. 윤아 씨, 화이팅!
김학도 씨네요. 개그맨. 그때 김학도 씨도 방송도 같이 많이 했고요. 저랑. 그 경교사 때 우리 애들 데려갔었거든요. 예전에요. 그때 찍은 사진이네요. 가수 최성수 씨 다리 안아주시고 사진 촬영 감사합니다. 노래가 너무 좋아요. 섭외하고 싶어요. 부르면 꼭 와주세요. 신동엽 씨 방송 마치고 갔는데 잠시만요, 잠시만요, 가지 마세요, 기다려주세요. 그러더니 다리한테 십만 원 용돈 주셨어요. 동엽 씨 고마워요. 완전 좋으신 분. 개그맨 조영구 씨, 마누님이시죠? 함께 아침 방송 촬영 때 출연진 휴게실에서 찰칵, 그리고 탤런트 이수나 씨도 같이 방송 작가 언니랑 같이 찰칵 찍었습니다. 방송 들어가기 전에요. 그리고 변호사 이인철 씨랑 담당 피디님이신데요. 변호사 이인철 씨는 제가 뭐 그 강연할 때 불렀고요. 담당 피디님은 개인적으로 제가 되게 좋아하고 있어요. 왜냐면 많이 도움도 주셨고 우리 애들한테 뭐 선물도 많이 보내주셨고 정말 감사드려요. 정말 감사해요. 개그맨 김한석 씨 정말 인정이 많으신 분입니다. 참 좋으신 분이에요, 이분도요. 저한테 항상 응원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고 제 편을 들어주시는 분이었던 것 같아요. 정말 감사하고 행사 때 제가 섭외도 하고 하는데 이분 정말 좋으신 분으로 인정 백 번 찍을게요. 인정 인정. 개그맨 김보원입니다. 방송 촬영 때 함께 한번 찍었어요. 개그맨 박세민 씨 저희 사무실에 놀러 왔었거든요. 그때 한번 찰칵 찍었고요. 뭐 개인적으로 뭐 제가 뭐 뭐야 행사 때 많이 불러 모셨고요. 방송도 같이 했고 뭐 행사도 같이 했었거든요. 가끔 아니 개그맨 박세민 씨였습니다. 히히 전민 씨 당황하셨어요? 개그맨 정찬민 씨죠? 저희 집에서 같이 밥 먹고 제가 작사 작곡한 응원곡 코로나 응원곡 같이 불러주시고 너무 고맙잖아요. 너무 잘해서 저랑 같이 이번에 일 좀 할 것 같습니다. 아니요, 무조건 해야죠. 우리 이번에 일 하고 있고요. 아마 다음 주 우리 촬영할 거예요. 다음 주 없애 전민 씨. 어? 누구야 누구야? 김민규 오라버니. 마지막 승부 노래 아세요? 그 노래 부르신 가수 김민교 씨예요. 그때 음, 행사하기 전에 차에서 오빠 차에서 둘이서 막 셀카놀이 했었어요. 막 같이 서로 이쁘게 이쁜 척하고 찍었었죠. 울랄라 세션 멤버였던 가수 군조, 군조입니다. 제가 행사 때 뭐 이렇게 뭐 섭외도 하고 같이 무대도 올라갔고 진짜 속이 뻥 뚫리듯 시원스러운 댄스로 무대를 강탈한답니다. 섭외로 짱이에요. 괜찮아요.
진짜 대스타인 줄 알았습니다. 이재명 도지사님. 성남시 제가 행사하는데 오셨어요. 저 있지 정말 대스타를 만난 줄 알고 가서 도지사님 한 장만 찍어주세요. 한 장만. 이렇게 사진 한 장 찍었답니다. 진짜 대스타를 만난 느낌이었어요. 히히. 그 사랑과전쟁 아시죠? 거기서 호빵맨 볼륨남 김덕현 씨인데요. 김덕현 씨는 개인적으로 저하고 뭐, 뭐 인터넷 방송도 했지만은 음, 같이 전라도까지 가서 뭐 이렇게 갔다 온 적도 있어요. 근데 둘이 뭐 굳이 불륜이 안 나더라고요. 저한테는 불륜을 안 하던데요. <laughs> 아무 일도 없었습니다. 그때 인터넷 방송을 계속 제가 했으면 아마 대박 났을 텐데 그때 왜 안 했는지 아쉽니다. 자, 대충 제가 뭐 하는 사람인지 아시겠죠? 오늘은 여기까지만 살짝 보여줬는데요. 사실은 제가 더 많은 연예인분들 섭외하고 함께 했답니다. 다음 기회에 또 공개하도록 할게요. 아이들과 잘 먹고 잘 먹고 이렇게 사랑스러운 아이들이 있기에 진짜 행복합니다. 너무너무 행복해요. 우리 아이들이 있어서요. 싱글맘 한서영은 달과 태양 형제랑 행복하게 잘 살 거랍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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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주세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